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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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라누나 아니?
아, 너무 귀여워.
아라누나 해봐. <laughs>
안녕.
아라누나 오늘은 개나리랑 깔맞춤이네.
오, 이렇게 벌써 우리 동네가 따뜻한가 봐.
오. <laughs> 개나리 색이야 오늘은.
오늘은 못 보던 걸 달았지?
오, 아라누나 지금 티티바 달고 지금 날아가려고 해요 지금?
맞아.
<laughs>
티티 차를 살 수는 없어서 티티 바를 달아봤는데요.
오.
왜냐하면 요즘에 대회 중에 아이티티 대회라는 게 많이 생기고 있어요. 다 아이티티 독주로 정해진 거리를 누가 먼저, 누가 빨리 가느냐인 것 같아요.
아이티티가 뭐예요? 음.
맞나요?
음, 네, 맞습니다.
네. 사월 달에는 어라운드 삼척 대회가 있고 오월 달에는 철원 디엠지에도 아이티티 대회가 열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위험하다고 해요. 요렇게, 이렇게 자세를 취한다는 게 저는 아직 완전 제가 오늘 처음 잡아보는 거라 이게 맞아, 연습이 너무 많이 필요하니까 오늘 안전하게 한 오 킬로미터 정도만 잡는 거 사람 없을 때 연습하고 이거 이렇게 변환하면서 어느 정도 유연성이 필요한가도 제가 그 계속 하다 보면은 뭔가 땡길 것 같기도 하는데 연습이 필요할 것 같으니까 응, 오늘 <laughs> 그쵸.
음. 음. 연습이 많이 필요해. 음. 그래서 오늘 개나리 핀나 이렇게 라이딩하러 나온 건가요? 아, 이것도 일부러 이렇게 맞춰 입고 나온 거네.
어. 어, 나 이렇게 폈을 거라고 생각도 못했어.
<laughs>
일단은 한번 티티바, 아라누나 티티랑 한번 친해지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네.
과연 티티바 달면 빨라질까요?
빨라지죠, 당연히요. 날아가지만 마세요. <laughs> 티티바를 낄 때는 피팅이 제일 중요한데 아직 오늘은 이제 일단은 대충 껴놓은 거고 여기서 피팅을 맞춰 나가야 돼. 그 전에 어떻게 잡아야 하는지 중이가 알려줄게요. 중원이가 알려줄게요. 봐봐, 얘는 이렇게 대고 그냥 잡는 것도 있지만 잡을 때 파지법이 있어. 이거를 아래로 이렇게 감싸야 돼.
응.
감싸서 이렇게 위에를 덮어야 돼.
응.
감싸고 덮고. 알았지?
음, 응.
그냥 이렇게 잡는 게 아니야. 그건 불편하니까 감싸고 덮고 이렇게 당기면서 당기면서 잡는데 힘을 너무 많이 주고 있으면 핸들바가 불안해져요.
네. 네. 응. 네.
어, 그러니까 힘을 좀 뺀 상태로, 상체 힘 뺀 상태로 그냥 기대고만 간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알았지?
그러니까 할 때마다 옆에서 자세를 좀 봐주고 틀리면 말 좀, 말 좀 해주세요.
음. 음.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갑자기 앞에 장애물 나타났다면은 한 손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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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에 놓, 이렇게 놓는 게 아니고 한쪽씩.
응. 응. <laughs> 어.
알았죠?
알겠어요?
음, 가봅시다. 자, 아라누나 이제 한번 잡아볼까요?
아라 누나가
한쪽씩. 어.
티티바를 잡는 순간입니다. 한쪽씩.
날아가지 마. 한쪽씩. 한쪽씩 또.
아.
불안해하면 안 돼. 힘을 빼야 돼. 오, 됐어, 됐어, 됐어. 어때? 자세 좋은데요? 근데 약간 상체를 좀 오므려 봐봐. 어. 오, 약간 철이 나는 여자 같아. <laughs> 불안하진 않지? 내가 아까 알려준 대로 파지하는 거, 아래에서부터 감싸는 거.
어.
그냥 하자, 하자.
근데 사람들이 요즘 아이티티 대회다 해가지고 이렇게 티티바를 다는데 속도가 빨라지긴 하는 거야?
어. 어. 훨씬 빨라지지. 이게 숙여지는 자세랑 어, 엄청 에어로해져서 바람을 덜 맞아.
어. 에어로 해주니까?
한번 잡아봐봐. 봐봐. 완전 모으니까 이제 바람을 가르는 느낌이 나지 않아?
오!
그지?
어.
머리로 바람을 맞아 이제.
아, <laughs> 내가 오늘 그래서 에어로 헬멧까지 준비한 거야.
<laughs> 어. 어. <laughs> 어울려.
어울려?
이거 쓰고 나가야지 대회는.
그런가?
어. 그러니까 이렇게 자세를 취하면 바람을 최대한 덜 맞을 수 있어서 속도가 평상시 대비 한 이, 삼 정도는 더 빨라져요.
어. 아, 그래?
존멋이다, 존멋.
불맛이야?
어, 존멋.
이 조금 불안한 게 있어서 애랑 많이 친해져야겠다, 정말.
어. 많이 타봐야지.
속도가 빨라지면 더 무서워질 것 같아.
어. 그래서 안정감이 있어요, 이게.
아, 그런가?
근데 대신 제일 주의해야 할 게 측면에서 바람이 불면 이게 안정적이지가 않아.
어.
어, 그때는 꽉 잡고 있어야 돼. 버티고 있어야 돼, 알아.
옆에서 바람이 불면은.
어. 근데 뭐든 일단 많이 타보고 익숙해지는 게 중요해요.
아, 근데 이게 또 이제 로드랑 달리 낯선 포지션으로 하니까 새로운 게 조금 재밌다.
어. 어. 아, 이러다 티티차 사달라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아직은 겁이, 아, 겁나. 아직은 겁나는데 좀 빨리 친해지고 싶어.
일단 대회가 한 달 정도 남았으니까 많이 타봅시다.
알겠어요.
네. 항상
또.
어. 큐.
내 거 무슨 사슴 뿔 같지 않아? <laughs> 귀여워, 이렇게 보니까.
나중에 저기다가 사슴 뿔같이 바테이프 감아줄게요.
어. 사슴 뿔?
어.
<laughs> 아, 흰색과 빨간색.
갈색으로. 어.
어때? 너무 귀여워.
앞에다가 코도 달자.
<laughs> 루돌프.
루돌프 코처럼. <laughs>
오늘 어디 가나요?
아, 일단 라이딩 할 건데 내게 지금 너무 길어 이게.
응. 아, 이게 기스가 난, 아, 기스 났네.
그래서 이렇게 어, 다 좀 났어. 그래서 좀 잘라야 할 것 같아.
이제 자르러 가봅시다.
어. 한번 가봅시다.
안녕. 아!
이거 납치하면 안 돼. <laughs> 아라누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깨물어도 안 왔어. 얘 새끼인가 봐. 아이고, 아이고.
어. <laughs> 오. <laughs>
힘들어 보이는데? <laughs>
탈 수 있겠어, 알아? 아, 탈 수 있겠어? 도전! 아, 지금 티티바에 지금 할리 자전거에 어.
그러니까 이게 한 할리 자전거. 아, 여기 진짜 무거워.
밟으면서 나가봐. 오. <laughs> 약간 누워야 돼, 이거는. 누워야 돼. 어.
있어 보여?
약간 아재 느낌?
아, 싱글 기어야?
이렇게 티티바 달까, 이렇게?
아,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누워야지, 애기가 알게. <laughs> 팔이 짧아, 팔. <laughs> 주원아, 팔이 짧아. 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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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라누나 아니?
아, 너무 귀여워.
아라누나 해봐. <laughs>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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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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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laughs> 아, 우린 티티 바를 달 게 아니라 티티 차를 뽑아야 돼.
어.
어.
아니, 그냥 티티. 아, 하나.
와. 어머, 안녕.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 안녕히 계세요.
네.
깔끔해졌어.
귀엽네.
응. 아라 것도 잘라줄까? 자, 이제 한번 바람을 가르면서 달려볼까요?
어, 이렇게 큰 엘리베이터는 처음이다.
봐봐, 높이 차이 봐봐.
낙차가?
낙차가
아, 정말 허리 안 아파?
아프지, 이렇게 타면.
조심해. 우와, 철도길이야.
우와. 아, 이게 그거구나. 무슨 철길이라고 들어봤어. 경인선 뭐, 뭐라 있었는데? 가볼까? 오, 오, 무서워. 안녕. 어, 안녕. <laughs> 안녕.
아.
어, 사진 찍어달라고? 아, 로, 여기 사는 애들이구나. 나 찍어달라는 거야? 아라누나 찍어달라는 거야?
네,
<laughs> 어떻게 멀리서 알아봤대? 잠깐만. 저희 동네 팬을 만났습니다. 안녕, 잘 가.
아, 잘 가.
안녕. <laughs> 와, 비 온다. 어.
이와.
빨리 가, 빨리 가. 도망가야 돼. <laughs>
회사 어린이인데.
잡고 도망가야지. <laughs> 비를 피하는 자세인가요, 이게?
이와.
<laughs> 아, 오늘 라이딩은 여기까지. 오늘 라이딩 여기까지예요?
어, 오늘 라이딩 여기까지.
안녕.
안녕.
아, 지금 비 온다고 더 빨라진 것 같은데? 원 안전하지? 이게 우리 버거. 우리 어?
분리해보자. 분리해보자.
쌍문동.
쌍문동 왔어요.
<laughs>
다 젖었나?
어, 빨리 가자.
별로 안 젖었어. 비가
빨리 후다닥 끄고.
자.
좋아요, 당근. 당근 좋아요, 좋아요, 당근. 좋아요, 당근, 좋아요, 당근, 좋아요, 당근, 좋아요, 당근, 좋아요, 당근.